자, 일바, 일단은 어, 기본적인 낚시 방법은 뭐 나가서 하기로 하고 다운샷에 대해서만 지금 설명할게요. 다운샷 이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우선은 운영하는 방법이고, 그 다음 챔질이에요. 챔질해서 이제 들어 올리기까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제 바다의 바닥이라고 봅시다. 자, 바닥을 보통 뭐 사람마다 다 달라. 다다 이렇게 끌고 가는 사람도 있고, 어, 바닥을 이렇게 다라라 끌고 가는 사람도 있고, 뭐 다 다르죠. 근데 제가 이건 뭐 정답은 아니지만 제가 해본 결과는, 자, 바닥 찍고 들어요. 오 센티미터 이내로. 그러면 배가 이동해줘요. 이렇게 들고 있으면 배가 이렇게 가면 따라오겠죠. 그럼 지형이 이렇게 뚝 떨어집니다. 뚝 떨어진 데가 있으니까 이 떨어진 데로 이렇게 쭉 올라가면 꽝이라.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가 오 센티미터 이내로 가줘야 돼. 지형대로. 이게 제일 중요해. 그래야 입질 받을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찍고 들고 한 오 초 기다리고 가만히 있다가 살짝 초리대 내리면 바닥 찍히죠. 들고 가다 보면 또 이래 가다 살짝 찍는데 어? 안 찍히네. 쑥 집어넣어야 되겠죠. 찍고 들고 가다 보면 이제는 이렇게 오르막이 올 때가 있어요. 이렇게 튀어나온 거 바위가. 자, 쭉 이렇게 갔잖아요. 오 센티미터로 쭉 가다 텅 부딪히죠. 여기서 보통 사람들이 그냥 그대로 줄도 안 감고 그대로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미끌림이 많이 생깁니다. 자, 이때는 또 들고, 또 걸리네, 또 들고, 또 가고, 어? 아무 느낌 없어요? 또 오 초 있다가 살 찍어보고 또 들고. 자, 그래서 지형 모형대로 내가 봉돌을 오 센티미터 이내로 이렇게 맞춰 나가는 게 내가 할 일이고, 그것만 잘하면 입질은 받을 확률이 높아요. 뭐 고패질 할 필요도 없고, 뭐 어떤 분들은 막 고패질 하는 분도 있는데 또 그분은 그분대로 하는 거니까 저는 제 스타일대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뭐 때에 따라서는 단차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차가 어떨 때는 물이 빨리 갈 때는 단차를 좀 더 올리기도 하고, 물이 안 갈 때는 좀 내리기도 하고 하는데, 그거는 옆 사람 컨닝을 잘하면 돼요. 어. 자, 그 다음 그걸 잘 하시고, 보통은 바닥 찍고 딱 감아 놓죠, 이렇게. 자, 요거 될 수 있으면 습관을 조금 바꿔보세요. 쭉 내려갈 때 엄지로 스풀을 마찰을 주고 내립니다. 이렇게. 그래야 딱 쓰면 딱 느낌이 와요. 그럼 요걸로 딱 눌러. 요걸 걸지 말고 요거로 눌러 가지고 이제 요렇게 있다 보면, 이게 왜 이게 장점이냐면 내리막이 시작되죠. 그러면 이래 걸어 놓으면 내리면 또 내리고 내리면 또 내리고 이렇게 계속 해야 된다고. 잡스러운 행동을 많이 해야 되고 한 템포 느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엄지로 눌렀다가 내리막 생기면 싹 풀어주면 돼. 이렇게 딱딱 풀어주고 딱 브레이크 잡고 풀어주고 브레이크 잡고. 단 올라올 때는 어쩔 수가 없어요. 올라올 때는 감고 또 기다리고 감고. 근데 올라온다고 계속 낚싯대를 이렇게 올리면 안 되겠죠. 이때 입질이 들어오면 챔질이 안 돼. 챔질이 안 되죠. 그래서 낚싯대 포지션은 수평에서 약간 아래로 이 포지션을 항상 유지를 해주고, 여기서 살살 올라온다 싶으면 감아서 다시 내리, 내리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테, 테크닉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엄청 중, 이거는 하다 보면, 아, 조금 낚시 다니다 보면 이제 조금 익숙해질 거고, 어쨌든 지금 요걸로 조절한다는 거. 그 다음 요걸 하다 보니 챔질할 때 가르쳐 줬는데 어쩐 일이 생기느냐, 요런 경우가 있어요. 예, 그래서 챔질할 때도 딱 누른 상태에서 챔질 하고 감을 때 손을 슬쩍 놓습니다. 감을 때. 그러니까 이걸 습관화 조금 시켜야 돼요. 그러면은 다운샷 할 때 굉장히 유리합니다. 어, 굉장히 유리해요. 아, 우럭도 마찬가지고, 우럭 낚시도 그런 식으로 하면 괜찮아요. 뭐 침선 낚시 이런 거하고는 다르게. 단 지금 내가 이야기하는 거는 다른 데도 적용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삼길포에 오면 요 특화된 어쨌든 뭐 이런 방법이니까, 아, 그렇게 하시고. 자, 그 다음 보통은 우리가 낚시를 할 때, 어, 뭐 이래 주변에서 배우기로, 자, 입질이 오면 요렇게 보통 합니다. 보세요. 입질 왔어요. 일 초, 이 초 기다렸다가, 자, 요런 방법을 많이 지금 이야기를 해요. 자, 저는 다르게 한번 해볼게요. 자, 요렇게도 해봤는데 숏바이트가 열 번 중에 세 번 정도는 나요. 어, 그래서 숏바이트를 줄이는 방법. 자, 보세요. 좀 이상할 거예요, 방법이. 자, 입질이 왔어요. 자, 확인. 자, 세 가지만 기억합시다. 입질 확인 만세. 입질 확인 만세. 요것만 합니다. 연속 동작으로 들어가요. 자, 입질 확인. 요게 확인이 물었다 안 물었다 확인도 되지만 이게 챔질입니다. 이게 이 과정이에요. 이 과정.
아, 이래 갖고 어떻게 이게 고기가 이렇게 바늘이 걸리지 싶죠? 아, 과학적으로 충분히 걸립니다. 자, 탕 확인. 자, 한번 잡아 볼게요. 자, 뒤로. 자, 입질이 왔다고 봅니다. 입질 드세요. 확인해야지. 자, 아무 없죠? 없잖아요. 이거는 확인. 자, 뽕돌 무게는 느끼잖아요. 없는 게. 자, 입질 다르죠? 바로 휜다고. 느낌이 딱 와. 타, 사. 자, 그러면, 오, 그렇지. 자, 바로 만세 들어가는 거예요. 만세. 자, 요 상태에서 고기가 올라올 때까지 요 휨새가 계속 유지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바늘을 입에 뚫는 게 아니고 걸고 나오는 게, 걸고 나오는. 자, 한번 볼게요. 이게 광어 입이라고 보면 물었는데 이렇게 물 수도 있고 이렇게 물 수도 있어요. 바늘을. 상황에 따라. 자, 근데 슬 걸려서, 근데 빠져나와요. 딱 때려. 아, 입질 왔는데 빠졌어요. 근데 슬 당기면 어디에 슥 걸려요. 이래. 슥 하면 딱 걸렸어요. 아주 얇게도 이렇게 걸려요. 걸리면 일단은 그냥 쭉 들면 일단 걸고 올라오는 거예요. 걸고. 자, 그래서 일단은 이래 축 처진, 이렇게 휨새가 휘었다면 요 상태로 그냥 계속 쉬지 말고 릴링. 어, 그렇게 하면, 자, 광어는 여기 올라와야 내 고기입니다. 뭐 우럭은 그냥 걸면 자기 고기인데 광어는 내 배 위에 올라와야 내 고기예요. 그 올라올 때까지 어, 굉장히 긴장을 늦추지 말고 하라는 대로 쫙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자, 입질 확인 만세. 이제 여기, 여기, 여기 이제, 이제 배웁니까? 자, 했다 치고. 자, 입질. 그렇죠. 딱 요거예요, 요거. 딱 요거. 자, 행, 입질이 왔는데 싹 들었는데 없어. 그럼 천천히 다시 내려요. 또 때려요. 땅! 또 때려요. 그럴 확률이 팔십 퍼센트예요. 근데 딱 왔는데 기다렸다 팍 쳤는데 빠졌어. 그러면 입질 잘 안 들어와요. 그러고 아시겠죠? 자, 퉁 했어요. 사 올리고, 자, 입질 확인. 자, 확인은 한 오십 센티미터 요 정도 속도로 올립니다. 쑥. 어. 자, 입질 다르죠? 연속 동작 바로 들어가야지. 만세. 쭉. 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쭉 해서 딱 걸리면 이제는 못 나갑니다. 자, 이렇게 하면 숏 바이트를 굉장히 줄일 수가 있어요. 자, 단 조건이 있어요. 자, 요런 방법을 하려면은 와이드 훅을 쓰면 안 돼요. 스트레이트 훅을 써요. 내가 이렇게 와이드 훅을 쓰는데 놓칠 확률이 많더라고. 그래서 와이드보다는 스트레이트 훅으로 사용했을 때 이 방법으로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그런 식으로만 하면, 어, 마리수가 저번보다 훨씬, 어, 많은 마리수로 아마 올해 시즌 재밌게 낚시할 수 있을 겁니다. 그, 그거 연습하시고 아시겠죠? 예. 끝. 예.